도리랑
순이랑
모여라 꿈동산.
예! <laughs>
예! <laughs> 순이야, 순이야, 우리 오늘은 또 뭐하고 놀까? 뭐 재밌는 거 없을까?
우리 그럼 지니 박사님한테 놀러 가보자.
어? 지니 박사님?
응!
좋은 생각이야. <laughs> 우리 그러면 지니 박사님 실험실로 가보자.
알겠어.
순이 따라오세요.
가자, 가자.
지니 박사님, 저희가 갑니다.
지니 박사님을 드디어 만나겠구나.
지니 박사님을 드디어 만나다니.
<laughs>
어? 순이야, 큰일 났어.
도리야, 왜?
나 깜빡한 게 있는데 숙제를 다 안 했어.
뭐? 숙제를 안 했다고?
<laughs> 놀려면 빨리 숙제를 하고 와야겠는데?
오, 그러네.
그러면 나 숙제하고 올 테니까 지니 박사님 만나고 있으세요.
알겠어. 빨리 와야 돼.
<laughs> 이럴 때 숙제를 해야 된다니.
숙제는 하고 놀아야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거 참 큰일이구만.
지니 박사님, 지니 박사님, 순이가 왔어요.
어? 안녕하세요.
어? 이게 뭐야? 괴물이다.
괴물 아니야, 괴물 아니야.
어? 지니야?
나 지니라고.
지니 모습이 왜 이래?
<laughs> 이거 봐라.
와, 지니다, 지니.
<laughs> 이거는 내가 받는 우주복이야.
우주복?
응.
우와.
사실 지금 우주가 위험에 처했다고.
뭐라고?
금성이랑 화성에 거대한 몬스터가 나타났다고.
우와, 그럼 어떡해?
어? 그럼 잘됐다.
왜?
순이가 도리랑 같이 다녀오세요.
뭐? 우주를 가라고?
<laughs> 나 대신 우주 좀 갔다 왔죠. 난 할 일이 많다고.
우주를 어떻게 가?
내가 우주선도 개발했지.
우와, 진짜?
<laughs> 한번 따라와봐.
아?
여기로 오세요. <laughs> 그렇다면 나는 우주에 안 가도 되겠구만. 쇽. <laughs> 여기로 오세요.
저? 응?
여기, 여기. 응, 여기 있다. 여기 내가 엄청난 재료들을 갖다 놨어.
재료들?
여기 내가 개발한 우주선도 있고 우주복도 있다고.
우와, 엄청나다!
<laughs> 여기 봐. 사파이어 칼이랑 루비 칼도 내가 넣어놨어.
우와!
그럼 도리랑 같이 다녀오세요.
와, 도리가 진짜 좋아하겠는데?
<laughs> 도리 수니, 우주를 지켜주세요.
우리가 우주를 지킨다!
<laughs> 나는 갑니다. 안녕 안녕. 아니, 생각해보니까 오늘은 주말이었네. <laughs> 그러면 내일 해도 되잖아. 그렇다면 순이한테 가볼까? 오, 저기 있다.
도리야, 도리야!
순이야, 순이야.
내가 지니 박사님한테 엄청난 걸 들었어!
어? 지니 박사님 어디 가셨어?
지니 박사님은 또 연구하러 가셨지.
안돼, 이렇게 또 못 만나다니.
근데 무슨 일이야?
지금 우주에 몬스터들이 점령했대.
뭐라고? 우주에 몬스터가 나타났다고?
우리가 그래서 우주를 도와주러 가야 돼.
어, 알겠어. 그러면 우리가 우주를 지키러 가자.
도리야, 여기 상자 좀 열어봐봐.
어, 상자?
지니 박사님의 선물.
우와!
우와!
여기 우주복도 있고 우주선도 있네.
그러게?
어? 여기 화성이랑 금성 가는 게 있는데?
맞아! 화성이랑 금성에 가서 우리가 지켜야 된다고!
응, 알겠어. 일단 아이템을 가지고 가자.
아이템으로 옷을 갈아입고.
<laughs> 순이들 준비하세요.
응?
옷을 갈아입어야겠지. 우주에는 공기가 없어서 이렇게 우주복을 입고 가야 된다고.
맞아!
오, 이게 뭐야?
짠짜라짠!
<laughs> 우와, 진짜 멋있네.
<laughs> 진짜 멋있지?
끼리끼리끼리, 나는 우주인.
나도 지니 싫어.
<laughs> 우리 그러면 금성부터 가볼까?
응!
알겠어. 금성을 내가 그러면 여기다가 설치할게.
어?
우와!
오!
우주선 진짜 멋있네.
진짜 멋있다!
수니 한번 타보세요.
수니가 먼저 탑니다.
<laughs> 우와!
도리야, 나 보여?
엄청 귀엽게 타고 있어.
와, 엄청 기대된다.
그럼 수니 먼저 출발하세요.
알겠어?
수니 출발!
간다! 오!
우와! 우와! 순이야!
어!
오? 수니 사라졌어!
도리야, 여기 진짜 멋있어!
<laughs> 나도 그러면 바로 따라갈게.
응?
여기다가 설치하고 타서 출발! 우와, 간다 우주로!
간다, 간다!
<laughs> 우주여행이라니 완전 재밌겠어.
지니 박사님 진짜 대단하다!
우와, 우리 진짜 높이 올라왔는데?
그러게?
오, 조금 무서운데?
<laughs>
<laughs> 가자 우주로!
가자!
우와, 순이야, 여기가 우주인가 봐.
우와, 엄청나다, 그치?
우와, 지구가 저기 보인다.
우와!
이쪽에는 태양이 있고. 오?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그러게?
오? 오? 착륙한다!
착륙한다!
<laughs> 순이는 도착했어?
순이는 먼저 도착해 있지?
<laughs> 나도 다 와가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알겠어?
우주여행이라니. 오, 왔다!
오! 우와, 도리야, 여기, 여기!
우와, 순이는 도착해 있네.
도리야, 이거 봐라. 슝!
우와! <laughs> 우주라서 이렇게 중력이 없어서 날아다닐 수 있네.
<laughs> 진짜 재밌지?
응? 순이야, 근데 저거 뭐지?
어?
여기 웬 여우가 있는데?
여우가 여기 왜 살지?
어? 금성의 여우라니?
진짜 귀엽다.
<laughs> 신기한데?
네?
우리 그러면 몬스터를 찾아보자.
몬스터가 어디 있을까?
우리 금성을 괴롭히는 몬스터!
우리가 무찔러주겠다.
어? 밖에는 안 보이는 것 같지?
그러게?
혹시 그렇다면 혹시 여기 지하에 있는 게 아닐까?
아, 이 땅 밑에서 기다리고 있나봐.
응? 파고 내려가 보자.
오, 까꿍. 그렇다면 순이가 땅을 판다.
<laughs> 한번 금성 안으로 들어가 보자.
뚝딱뚝딱뚝딱. 응? 슈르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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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뭐가 있어?
빨간색 땅이 나왔는데?
와, 수니 떨어진다!
안돼! 나도 간다!
어?
어? 순이야, 이게 뭐야?
도리야, 이거 뭐야?
오, 해골이다!
몬스터들이다!
오, creeper도 있어!
이럴수가! 맞아라, 맞아라!
<laughs> 순이야, 여기 있는 몬스터들을 없애자.
응?
지니가 말했던 악당이 얘들인가 봐.
맞아, 지니 박사님이 명령을 했어, 우리한테.
오, 화살 진짜 많이 쏜다!
와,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laughs> 어떻게 이렇게 두 마리나 있지?
오!
순이야, 잘 잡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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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라, 맞아라!
우와, 해골 진짜 크잖아.
진짜 진짜 커!
<laughs> 이렇게 큰 해골이 있다니.
아!
<laughs> 순이야, 얘들 화살 진짜 많이 쏘는데?
그러게?
어쩌자, 어쩌자, 어쩌자.
아, 살려주세요! 맞아라, 맞아라!
오, 우와, 잡았다.
와!
순이 잘했어요.
응?
이쪽도 내도 잡는다. 우와, 화살 진짜 많이 쏘는데?
자!
우와, 잡았다.
<laughs> 잘했어!
<laughs> 순이야, 바닥에 화살 봐봐.
오!
<laughs> 우와, 뭔가 선물을 받았다.
어?
이거 뭐지?
뭐지?
한번 열어보자.
응?
이렇게 열면, 우와!
우와!
<laughs> 엄청 좋은 게 나왔어. 다이아몬드도 나왔고 netherite 주개도 나왔다고.
와, 우리 선물 받았다, 그치?
<laughs> 우리가 금성을 지켜냈지롱.
금성을 지켜냈다!
<laughs> 순이야, 우리 근데 임무가 아직 끝난 게 아니라고.
맞아, 한 군데 더 가봐야 돼.
우리 이번에는 화성으로 가보자.
좋았어.
얼른 화성으로 가보자.
알겠어.
이번에는 순이가 먼저 가보세요.
순이가 먼저 화성으로 갑니다.
<laughs> 순이 출발!
뿅!
오, 간다!
<laughs>
<laughs> 순이 안녕! 나도 그러면 출발해 보실까? <laughs> 나도 바로 따라갈게.
알겠어.
출발! 화성으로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예! 나 이제 거의 다 했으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응?
착륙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왔다!
오, 도리야!
어, 순이 어딨지?
순이 여기 있잖아!
어, 순이 잘 도착했구나.
응!
그렇다면 화성 탐사도 시작해볼까?
응!
<laughs> 순이야, 나 여기.
히히, 우리 또 화성에서 만났네.
어? 순이야, 저기 뭐가 있는데?
어? 저게 뭐지?
저거 외계인인가 봐.
외계인이 나타났어!
어? 외계인한테 가까이 가보자.
오!
오, 좀비다!
좀비야, 좀비!
<laughs> 순이야, 외계인 좀비야.
우와!
우와, 화성에는 외계인 좀비도 있잖아.
근데 좀 귀엽게 생겼는데?
<laughs> 이게 뭐지?
<laughs> 어디?
저기 또 있다.
우와!
이번엔 순이가 잡아보세요.
안녕, 좀비야! 우리는 지구에서 왔단다!
<laughs> 우리는 지구용사들이란다.
<laughs>
<laughs> 순이 잘 잡았어요.
응?
우와, 화성은 좀 다른 색깔이네.
그러게. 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좀비 또 있다!
<laughs>
<laughs> 우진 친구 안녕.
어? 순이야, 근데 하늘에서 뭐가 자꾸 떨어지는데?
오? 운석이 떨어지는 것 같아.
아, 운석이 떨어지는 거야?
우와!
우와, 화성에는 이렇게 운석이 떨어지는구나.
우주는 진짜 신기한 곳이야, 그치?
오, 저기 봐, 여기 떨어졌다.
우와!
여기 떨어져서 이게 다 부서졌어.
그러네?
후후, 운석 안 맞게 조심해야겠는데.
<laughs>
어, 순이야, 여기 봐봐.
응?
여기 루비가 있는 것 같아.
우와!
우와, 이걸로 순이 무기 만드나 본데?
우와, 순이 무기랑 똑같이 생겼어!
<laughs> 순이 먹었지?
응!
우리 그러면 화성에 있는 악당도 처리하러 가자.
알겠어?
그러면 저기 가운데를 파야겠지?
응!
우와, 지구도 저기 멀리 작게 보이고.
우리가 지구도 지키고 화성도 지키고 금성도 지킨다!
<laughs> 우와, 운석 떨어졌다!
우와!
순이야, 빨리빨리 몬스터를 잡고 집으로 돌아가자.
응?
운석 때문에 우리 우주선이 파괴될 수도 있다고.
맞아!
순이 빨리 파야지.
판다 판다! 오, 여기도 뭔가 있어 보이는데.
이번에는 초록색 방.
도리 먼저 들어가!
이번에 내가 먼저 갈게.
응?
간다!
슈!
우와! 몬스터 진짜 많아!
와, 몬스터 진짜 많아!
우와! 오! 순이야, 몬스터가 왜 이렇게 많지?
우와, creeper도 있고 좀비도 있고. <laughs>
<laughs> 근데 얘들은 지구 친구들인 것 같은데?
어? 얘네들도 갇힌 건가?
어? 우주인이 얘들을 납치한 것 같아.
그런가 봐.
어? 순이야, 여기 수상한 버튼이 있어.
이게 뭐지?
이게 뭐지? 한번 눌러볼까?
와,
쇼? 어? 왜?
우리 뒤에.
오, 이게 뭐야?
와,
<laughs> 순이야, 외계인 좀비 대장이야.
대왕 좀비야! 야,
<laughs> 네가 납치했구나.
네가 우리 친구들을 납치했구나.
우리 지구 몬스터를 납치하다니.
맞아라, 맞아라.
오두두두두두, 공격 공격 공격.
공격, 공격!
<laughs> 잡았지롱.
우와,
와, 순이야, 우리 이제 다 물리쳤어.
우와, 우리가 해냈어, 도리야.
<laughs> 우리는 지구용사 도리와 순이.
지구 용사들이지롱.
<laughs> 순이야, 우리 이제 지니 박사님이 주신 임무를 다 마쳤으니까 지구로 돌아가자.
<laughs> 알겠어.
<laughs> 우주를 지켜냈다.
야호!
짠짜라짠. 순이야, 운석이 떨어지기 전에 우리 빨리 돌아가자.
지구로 돌아가자.
<laughs> 순이 먼저 타보세요.
응?
내가 순이 출발시켜드릴게요.
쇼?
이걸로 출발하면 되겠지? 순이 안녕.
안녕!
어? 같이 타진다.
어? 이게 뭐야?
이거 뭐야? 같이 타지잖아.
<laughs>
<laughs> 순이야, 우리 그러면 같이 가보자.
조금 비잡지만 빨리 가자.
출발!
와!
간다! <laughs> 도리랑 순이랑 집으로 돌아가요.
<laughs> 집으로 가요.
근데 같이 타니까 너무 좁은데?
어? 도리 살 좀 빼야겠어.
<laughs> 순이가 살 빼야지.
<laughs>
<laughs> 간다! 우와, 우리 낙하산 타고 떨어지네?
어? 순이 그냥 떨어진다.
어디?
<laughs>
순이 떨어졌어?
응.
나는 낙하산 타고 떨어지는데. <laughs> 아, 나 지금 보니까 낙하산이 두 개인데 하나는 순이 건가 봐.
<laughs> 우와, 내 것도 도리가 가져갔어.
<laughs> 나는 안전하게 이렇게 물속으로 붕덩.
간다.
<laughs> 역시 지구는 숨쉬기 편하구만.
쏙!
오, 순이다!
순이도 모자 벗었어.
<laughs> 순이 얼굴 오랜만에 보네.
우와, 역시 지구가 최고다, 그치?
그치, 우리 지구를 지켜냈으니까 이제 자러 가자.
나는 그 전에 지니 박사님한테 자랑하러 갈 거야.
어, 지니 박사님한테 가자.
와!
<laughs> 그럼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laughs>